님들 이거 아세요? 지상 최악의 교도소에 가다. 넷플릭스 시리즈인데 제가 만화 같은 거 그릴 때마다 넷플릭스를 켜가지고 다큐멘터리를 보거나 아니면 뭐 영화 보거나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 제가 이걸 봐요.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말 그대로 전 세계에 있는 교도소를 가보는 프로그램이에요. 근데 이거를 진행하는 진행자가 교도소 전문가야. 누명을 써가지고 12년 동안 감옥에서 지내본 사람이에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 사람이 막 설명 같은 걸 덧붙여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주거나 이러면은 되게 몰입도 잘 되고 실제로 되게 재밌어요. 근데 이제 시즌 6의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 사이프러스 공화국이라는 곳에 있는 교도소에 가거든요. 근데 여기가 몇 년 전만 해도 죄수들이 막 자살을 할 정도로 악랄한 교도소였는데 최근 몇 년 동안 지상 최고의 교도소로 바뀌었다는 거예요. 가보니까 교도소장이 거의 신이야. 죄수들이 막 나 요즘 너무 좋잖아, I'm so happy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비유를 하자면 감옥계의 위디스크에서 감옥계의 구글이 되어버린 거야. 비유만 봐도 말도 안 돼. 근데 이제 이 진행자가 전문가잖아요. 어떤 일이든 만 시간을 투자를 하면은 그 일에 전문가가 된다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은 전문가를 뛰어넘었어. 이 사람이 12년 동안 감옥에 있었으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10만 시간 이상 있었던 거야. 이 사람은 그냥 걸어다니는 서울 남부 교도소야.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이게 뭔가 구린 냄새가 나는 거지. 나 서울 남부 교도소인디 이건 아니요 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? 여기가 어딥니까? 교도소죠. 하필 이때 누구와 인터뷰를 하고 있었냐면 사람을 넷을 죽이고 감옥에 온 교도소장의 광팬인 어떤 아저씨랑 이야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진행자가 세상에 이걸 아저씨한테 그대로 얘기를 해버리는 거야. 교도소장 광팬한테. 이 아저씨 순진하네. 속고 있는 겁니다. 예? 아저씨 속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아저씨가 막 해명을 해요. 아유 아닙니다. 아유 우리 교도소장님 아주 착하신 분이고 아주 좋으신 분이에요 이러면서. 그러니까 진행자가 똥 씹은 표정으로 교도소장한테 꼽을 줘요. 그 아저씨 앞에서 야 정치하셔도 되겠네 에? 하면서. 그러니까 옆에서 듣고 있던 아저씨가 입은 웃고 있는데 눈만 보면은 다섯 번째 살인을 할 다짐을 했더라. 이미 레디 박았어. 너만 가면 go야. 카메라 너만 가면 go. 아무튼 뭐 이런 재밌는 프로니까 오늘 좀 나쁜 짓 좀 해볼까 싶은 바이브다. 그러면 한 번쯤 억제기 마냥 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옥민수야 고맙다.